이삐. 막내. <laughs> 낮에 먹었잖아. 아침에 먹었잖아. 아이고, 우리 아깽들도 뭐 기다리니? 사료 몽땅 부어줬잖아. 저기도 어떤 양반 저 크림이, 아이고 아이고. 이제 아주 왜 불러봐도 소용없어요. 응? 우리 깽깽이들도 사료 먹고 있구만. 엄마들도 같이 사료 먹어. 내일 퇴근하면서 캔 사올게. 응? 시 안 해도 돼. 삽목 오늘 엄청 수국 아주 있는 대로 해놨다. 삽목 이거 이 색깔 내가 좋아하니까 비싸도 샀는데 엄청 삽목을 다 잘라갖고 다 하고 싶었는데 이거는 살려줘야 돼. 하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둘, 여섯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. 한 스무 개 넘게 한 것 같아. 이거 블루색만 해야 또 어른들 나눠드리지. 근데 정리를 안 했어. 그 대신 또 이거 분홍 수국이랑 이거는 어저께 해놓고, 이거는 이 주 전에 해놨고, 칸타나도 이제 자리 잡았고, 완숙을 기다리던 토마토가 다 썩어서 주저앉아. 계속 비가 내리니까. 우리 삐용이 불러싼다. 엄마야. 얼른 가봐 막내야. 캔은 내일 아침에 줄게. 하나 갖고 나눠줄 거야. 없어. 저녁에 시위에도 없어. 음, 물망초 새로 싹 뽑아버리고 놔뒀더니 또 새로 난 놈이 나, 꽃이 올라오네. 비 오기 전에 열무 심었더니 열무가 신나게 올라오네. 약갱이들이 직관이 돼버렸어. 빈속간 화장실. 안 들어가면 좋은데 꼭 그 들어가네. 그래요. 걸음 많이 보태주라. 음, 해 넘어갈 때 보는 백일홍도 이쁘다. 까리고추 반찬 해놓고 먹기도 전에 엄청 피었네. 잘 왔네.
<laughs> 이거 하나 남겨놓고 다 비워붙지. 여기다 이제 아스파라거스 제대로 키워야지. 무럭무럭 자라나는 토란대 이월달에 숨었더니 이렇게 잘 자라. 장만, 장마만 지나면 또 잘라서 말려야지. 시에도 소용없어. 사료 먹어. 채플린도 왔구나. 사료 많이 있네. 내일 아침까지 먹어. 또 내일 아침에 또 새로 한 포 타서 줄게. 우리 막내 또 나갈 거야. 이상한 우리 새끼들은 지붕을 타고 다닌다니까. 야, 똘망아, 잔디에다 씨하고 응 싸니까 누른이 죽더라 이놈아. <laughs> 귀여워. 웃겨 죽겠어. 잔디에는 걸음 안 보태줘도 돼. 보태주는 게 죽는 거야. 아이, 또 그새 목이 문다. 지붕이 아줌마. 삐용이한테 가. 삐용이 불렀었는데 뭐더러 골로 가냐. 참 우리 집에 왔다 오고 가는 양이들은 다 저 지붕을 넘어 다닌 거 보면 참 신통방통해. 지붕을 좋아해. 에이, 깽깽이. 아이고, 또 도망가네. 꼬리 말린 치즈. 내려와 얼른. 거기 지붕 속에 너 새끼 없어. 저 대안에서 부르잖아. 말긴 알아들은가. 수국 삼목 청보라색 삼만 원 주고 올봄에 사가지고 꽃 예쁘게 보고. 이거는 연분홍 작년에 삽목했던 거 어른들 나눠주려면 가져가라고도 안 가져가네. 바쁘셔. 꽃이 아갈라 제초제 하실라. 징그럽게 바빠 우리 동네 어르신들. 오늘도 하루가 끝나간다. 나는 집 정리를 한 여덟 시, 아홉 시까지는, 열 시까지는 해야 되겠구나. 미루던 거 한꺼번에 심심하면 나는. 응? <laughs> 우리 이쁜 똘망이 엄마 없이도 잘 견디네. 삼 일째 엄마가 안 들어오지 두니가. 이제 너 놔두고 엄마 가버렸나 봐. 가시나가 인사나 하고 가지. 그래도 올 거야. 기다려보면 모기가 네 뒤에 엄청 큰 거 있다. 파리만한 거.
똘망, 똘망아.